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일일 V리그 국내 배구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현대캐피탈 대 우리카드 경기입니다. 현대캐피탈은 직전 케이비와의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여섯 경기에서 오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고 오 승도 모두 승점 삼 점짜리 승리를 기록하며 흐름이 매우 좋은데 이날 역시 허수봉과 오레올, 전광인이 이루는 삼각편대의 화력과 안정감이 굉장히 좋았고 최민호와 송원근의 중앙의 힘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날 승리로 인해 일 위 대한항공과의 승점차를 한 점 차로 좁혔고 오늘 경기 승리하게 되면 시즌 처음으로 일 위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우리카드는 계속된 풀세트 접전 끝에 패배를 허용하며 오 연패까지 당했지만 직전 대한항공과의 경기에서 삼 대 영 셧아웃 승리를 기록하며 소중한 승점 삼 점 획득과 동시에 분위기 반전에 어느 정도 성공한 모습입니다. 다만 여전히 아쉬운 부분이 많은데 이날 역시 아가메즈와 나경복 두 쌍포의 몸 상태가 그다지 좋지 않았는데 특히 나경복의 리시브 효율이 너무 크게 떨어져 있고 송희채 또한 결정적인 상황에서 서브 득점을 기록하며 분위기 반전에 힘썼지만 기복이 심한 모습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이번 시즌 지난 네 차례 맞대결에서 일에서 삼 라운드까지는 현캐가 모두 승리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당시 화력, 리시브, 블로킹 부분에서 현캐가 모두 우위를 점했었는데 직전 사 라운드 경기에서는 이 세트부터 공격이 터진 우리카드가 삼 대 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금일 오 라운드 맞대결이 펼쳐지게 되는데 전체적인 팀 밸런스와 전력 차이가 꽤 나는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현캐 입장에서는 시즌 내내 승점 차이가 컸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현재 시점에서는 큰 동기부여를 가지고 게임에 임하게 되는 최태웅 감독이라는 점은 고려해야겠습니다. 현재 대한항공의 흐름이 좋지 않지만 언제 반등할지 모르는 상황인 만큼 최대한 승점을 많이 따내려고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전력만 놓고 본다면 최강팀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고 특히 삼각편대의 폼이 워낙 좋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울 것인데 서브와 블로킹적인 부분에서도 너무나 폼이 좋은 현캐입니다. 우리카드도 아가메즈와 나경복의 힘이 좋긴 하지만 몸 상태가 백 퍼센트가 아니고 전체적인 팀 밸런스와 리시브 라인의 안정감 등이 최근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현대캐피탈 마인승 접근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두 번째 경기는 페퍼저축은행 대 케이지씨 인삼공사 경기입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직전 도로공사와의 경기에서 삼 대 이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전패를 기록하고 있던 시즌 초반보다는 확연히 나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최근 세 경기에서는 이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흐름이 좋은 모습입니다. 이날 니아리드와 이한비가 오십삼 득점을 합작했고 박경현과 최가은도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오지영의 영입으로 수비라인이 안정되면서 다양한 플레이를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직전 현대건설과의 경기에서 삼 대 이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삼 연승 이후 이 연패를 허용했으나 다시 삼 연승을 달리고 있는 상황인데 역시 그 중심에는 엘리자벳이 있습니다. 이날 역시 사십오 득점에 사십칠 퍼센트의 놀라운 활약을 펼쳐주었는데 여기에 레프트 한자리에서 박혜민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높이와 공격이 보강되었고 염혜선 세터의 안정적인 볼배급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만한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지난 네 차례의 맞대결에서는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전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라운드 당시 인삼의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았던 시기였지만 집중력을 발휘하며 풀세트 접전 승리를 기록했고 이 라운드는 삼 대 일로 삼 라운드 역시 화력과 리시브 모든 부분에서 우위를 점한 인삼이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사 라운드는 오지영이 뛰어난 수비 집중력을 보여주며 페퍼가 한 세트는 가져가며 삼 대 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페퍼저축은행이 최근 두 번의 이변을 일으키면서 국내 배당 기준 핸디캡이 이 점 오가 아닌 일 점 오로 책정된 부분을 고려해야 하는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인삼공사는 승점 삼 점이 간절한 경기이기에 엘리자벳의 점유율은 또다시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국내 진들의 기복이 조금 우려스럽기는 하지만 직전 경기에서 이소영과 박혜민이 준수한 경기력을 보여주었고 주전리베로인 노란 역시 경기 감각이 올라온 상황입니다. 반대로 페퍼는 이번 시즌 승리 후 다음 경기에서는 무조건 셧아웃 패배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풀세트 접전 후 이틀밖에 쉬지 않았다는 점을 참고해야겠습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인삼공사의 완승이 예상되기에 케이지씨 인삼공사 마엔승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이월 이십일일 V리그 국내 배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